아무래도 그냥 몬스터가 나오고 외계인이 나오니까 몬스터 대학교를 많이 참고했고, 색깔도 채색할 때도 많이 그런 질감을 표현하고 노력을 해봤고, 닭 같은 경우는 모아나의 그 닭이 가장 멍청함을 잘 표현한 것 같은 닭이라서 그걸 참고해서 많이 만들어봤습니다.
아이스에이지 스크래치라는 캐릭터가 마음에 들었는데, 왜냐면 캐릭터 움직임이 엄청 역동적이고 빠르고 그런 모습들이 괜찮아서 많이 넣어봤는데,
아무래도 외계인을 주로 하는 애니메이션이다 보니 어, 좀 스펀지밥? 아니면 몬스터 대학교 이런 데 나오는 캐릭터들처럼 좀 사람으로 사람이 움직이는 게 아닌 몬스터들이 움직이는 그런 특징을 살리고 싶어서 좀 그런 쪽의 애니메이션들을 참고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인류의 시작은 닭이 되고 결국엔 불을 집어드는 순간부터 문명의 시작인데, 부르는 장면이 인간과 닭의 위치가 바뀌어지는 의미로 담았습니다.
피라미드, 스핑크스가 이제 시대적 배경을 표현하기 좀 좋은 랜드마크인 것 같아서 그렇게 그, 그 시대를 반영하게 됐고, 닭과 인간의 상하관계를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부분인 것 같아서 피라미드가 나오는 시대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자연현상이 어, 현대 유명한 랜드마크 중 하나고, 또 미국이 어, 현대 영화 산업의 중심지이기도 해서 미국을 배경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실사 영화를 처음에 많이 참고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영상 기법들을 많이 참고하면서 만들어 보았는데, 그게 우리 애니메이션 스타일과 조금 맞지 않은 느낌이라서 어, 전체적으로 다시 쓰리디 애니메이션만의 특유의 스피드감을 많이 참고했습니다. 주로 모아나랑 아이스에이지 나오는 카메라 무빙과 속도를 많이 참고했고, 또 실사 영화는 약간 오마주하는 것처럼 처음 첫 장면에 제오원소나 저수지의 개들 같은 영화들의 그런 레퍼런스를 많이 참고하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 많았다.
음.
뭐, 잘했다.
엄마 사랑이란 거.